Good morning. 와, 어디로 와?
와, 엄마와,
Where? 어디로 가? Where can I go?
엄마와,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아빠 좋아,
엄마는? 누나 마마는? 마마 좋아?
어, 졸려, 졸려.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아빠.
도훈이가 해봐, 도훈이가.
말.
아빠 가요?
도훈이가요.
아빠 가요?
도훈이가요.
아빠 가요?
도훈이가요.
누나 물?
이맛.
응.
이 맛.
보리차?
아, 이 맛이야? 여기로 올라와요.
하야 가요?
올라가요.
아야 가요?
오샤. 여기 책 읽어?
오늘은 시댁으로 갈 거여서 부담이 좀 많이 없어요. 원래는 호텔에서 이틀 정도 한번 쉬다 와볼까 했는데 걱정돼가지고 중간에
아빠.
호텔 비용이 오고 집으로 오게 될 것 같아서 하루는 우리 어머님 댁에서 자고 다른 날 하루는 송도에 있는 호텔에서 호캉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 바람막이도 챙겨요?
바람막이? 토요일날 추울까?
무자 무자
이모자.
카메라. 오른발, 오른발 나와라. 쿵쿵쿵. 왼발 나와라. 쿵쿵쿵.
오이, 쓰레기 버리다니. 그냥 쓰레기 버리면 안 돼. Can you pick it up? 응? Let's pick it up. 자, 간다, 간다. 도니가 주웠어. 왜? 예!
장이가.
짜짜짜짜짜짜짜짠! 도니가. 여기도 도니가?
No.
No.
아빠가? 자, 도니가.
No. 엄마야.
엄마가?
엄마는 카메라 들고 있는데.
도훈이가 왔어요.
안아요.
안아요? 그래, 안아요. 안아보자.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아이고 묵직해라. 아이고 이뻐라.
엄마.
아, 그러면 힘들어.
왜 저래 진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요 우리 공주.
무거워가 아니고 힘들어.
무거워.
도나 힘들어.
힘들어. 그러면 힘들어. 무거워.
맘마.
맨밥이 좋아요. 맨밥. 옳지.
맘마.
맨밥. 엄마 맨밥 더 주세요. 난 도훈이는 맨밥이 좋아요. 옳지. 밥. 그렇지.
그래.
와, 또 이제는 너무 성공 잘하는데. 아이, 잘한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도나 들어가. 팡팡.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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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당근.
당근.
곤동.
옳지.
곤충이라고.
곤.
아, 도니 앉아요.
국물밥 한 번 더.
앉아요, 앉아요.
앉아주세요. 그러면 힘이 들어요.
도나, 짜증이 나면 후루룩 한번 해. 자,
가.
콕, 옳지.
쿡 찍어.
쿡. 펜, 그렇지.
판.
옳지, 펜.
판.
하러 갑시다. 거기서 이거 헛긴데.
거기서 할 거야.
거기서? 알았어, 아빠 갈게. 아빠 그 정도는 얼마든지 해줄 수 있어.
누와 치카.
누나, 우리 딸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자야 돼. 응? 오늘 잘 놀려면 자야 돼.
알당.
자, 그냥 밥.
도나 그거 싱크에서 버리지 말고 밑에 먹어 주셔서. 어?
많이 컸다.
도인아, 할머니가 여기 있지. 집에 있었던 할머니가 여기 있니? 할머니 안경. 부채, 부채 해볼까? 그렇지, 부채. 아이고 시원해라. 부채.
엄마 가요.
도훈이도 시원해요. 부채. 아이고 좋아라.
아빠 가요.
도훈이가요.
만나봐요.
그래, 도훈이가 만져봐요.
올라가네.
아, 무서워.
올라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Climb up on the chair.
안 나와.
발이 안 나와요? 발 나올까요? 이렇게 뽕 나왔네요. 발이 나왔어요.
아빠 좋아.
아빠 누워?
곤충.
곤충 있다고? <laughs>
<laughs> 그럴 리 없어, 누나.
곤충 없어. 여기 왜 이렇게 여기 얼마나 깨끗한데.
아빠랑
응? 그렇구나. <laughs> 앉아볼 순 없어요.
안 보자.
거기는 테이블이야. We don't sit on the table.
테이블.
We don't do that. 다나.
제라.
아하. 앉아서 두부 과자를 먹어요. 이제 엄마랑.
죽었다.
엄마 밑에 앉아야겠다. 두부 과자 몇 개 먹을 거야? 하나?
하나만 두 개,
두 개?
두 개.
Okay. <laughs> Let's have two of them. You can take out.
주주전에
추추 같아. 추추 아니야.
기타.
Oh, it's because there's so many cars. It seems like chuchu.
빵빵 빵.
어, 빵빵 빵빵.
그 자리가 좋아?
아빠 좋아? 안 받아.
아빠 앉아봐요. 그러면 아빠가 호텔.
오케이.
도나, 어쩜 이렇게 이쁠까?
<laughs> 도나 이거 한번 할래?
도나.
여기는
아, 세상에나. 말을 얼마나 엄마한테 가요. 이제 문장은 엄마한테 가요. <laughs>
이 정도의 볼륨이라.
미니.
아,
할머니.
맛있어?
이제 더 소리 지르고
이마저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할머니 코 어디 있어? 야, 아 너무 좋다.
조나.
여기서 샀어?
음.
여기 빵집에서? 빵집이 있나?
네.
후 해야지.
조나. 호해.
후, 후,
손, 손, 손. 손 잡아주고.
후해.
무서워.
무서워.
아빠.
후.
할머니 불어주세요.
햇님 나오세요. 신발
빼요.
빼요? 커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잡으면 넘어져.
아빠 손 잡아. 응, 자, 가 이제.
잘 가. 빠이빠이.
할머니 이리 와봐. 아빠 앉아봐요. 아빠한테. 아빠 위에 앉아봐요. 어. 자, 여기 앉아봐요. 야, 야경을 보면서 이렇게 딱 치카를 하는 우리 딸.
잘 잤어요?
가요.
잘 잤어요 하는 거야. Mama loves you so much, baby. You know that, huh?
골대.
Stephanie, take out your chuchu. 빼. 그래. 응. 아니, 다시 하지 말고.
가요.
빼요, chuchu 빼요.
아빠 주세요.
You welcome, my little one.
아빠한테.
아, 아빠한테 줘. Give it to 아빠.
엄마한테.
엄마한테, 오케이, mama will get it. 주세요.
아빠가 엄마 줄게.
<laughs> 아이고, 선풍기 바람이 너무 세서 무서워. 내려놔, 내려놔. 괜찮아, 도나. 앉아서 밥 먹어요. 엉덩이 범범 어디 있어? 범범. 도나 범범 어디 찾아봐. 범범. 도나 범범 거기 있어? 범범 여기 딱 붙여봐. 범범 여기 엉덩이를 소파에 이렇게 딱 누가 누가 엉덩이를 딱 붙이나? 성공. 박수 성공.
쿠션에 그럼 범범을 딱 붙여봐. Oh yeah. 그거 재밌구만.
아빠도
아빠 열심히 흔들고 있잖아, 도나.
아빠 하고 있잖아. 아니야.
송도에 올 때마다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Mommy, Mama's coming.
아빠 가요, 아빠 가요.
Mama's coming. That's not working, my little baby. 자.
타차.
화차가 뭘까? 화차가 뭐예요? 내 사랑.
이마.
이모부? 배다 배. 도나 뿌다 뿌. 뿌들이 많이 있네. 뿌. 가자 도나. 배 타러 가. 풍덩 안 할 거야. 풍덩하면 안 되는 거야.
엄마.
윙? 배 탔어요.
겁먹었어.
겁먹었어.
어머.
겁먹었어.
겁먹었어.
붕붕, 물 봐, 물.
마부.
이모부 어딨어?
이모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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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부. 이모.
뭔 말하는 거야?
돈 할머니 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짜, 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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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할머니, 아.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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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아, 나 얘 때문에 못 살겠어, 진짜. 얼음, 아이, 차가워.
얼음은 또 어떻게 하라 그래, 얼음은.
얼음, 아이, 차가워. 아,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 얼음.
아이, 차가워.
네, 맞네.
응. 어우, 차가워.
그 요즘에 밑에 만지지 너.
차가워.
자, 여행에서 다 돌아왔고요. 아직 도훈이는 차에서 낮잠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먼저 올라와서 단돌이 하고 이제 아빠가 데리고 올라올 예정입니다. 2박 3일 동안 여행하는 게 조금 걱정스러웠어요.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도훈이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낮잠이나 밤잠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잘 자가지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가족여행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컨디션이 조금 더 좋았으면 말도 많이 하고 했을 텐데 목소리가 완전 사라져버리고 열도 좀 나고 해서 쉽지가 않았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